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사 절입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사 절 한 절 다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아멘. 감추인 보화라는 제목으로 허문양 목사님 말씀 전하시겠습니다. 따뜻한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예, 어, 사, 사람들마다 어, 이제 보물처럼 여기는 어, 것이 있습니다. 어, 보물처럼 여기는, 대, 여기는 대상이 사람일 수도 있고 또 물건일 수도 있겠습니다. 어, 보물처럼 여기는 대상이 어, 사람이든 물건이든 그 대상을 생각하면 참 어, 좋습니다. 어, 너무 좋아서 혹시라도 잃어버리거나 망가지면 어떡하나 하는 어, 불안감이 들 정도입니다. 어, 여러분은 어, 보물처럼 여기는 대상이 있습니까? 어, 여러분과 친밀한 관계에 있는 사람이나 소유한 물건 중에 자꾸 마음이 가고 또 보고 있으면 행복감이 슥 일어나는 그런 대상이 있습니까? 여러분에게 일일이 여쭤볼 수는 없지만 보물 같은 사람이 누구시냐 물으면 대답하시는 범위가 대부분 비슷비슷할 것입니다. 질문을 바꿔서 보물같이 여기는 물건은 뭡니까 하면 아마 연령대에 따라서 다양한 대답이 나올 것 같습니다. 살고 있는 시대는 같지만 나이나 또 가치관이 달라서 어린아이는 어린아이대로, 또 청소년은 청소년대로, 청년들은 청년대로, 또 어른들은 어른대로 아끼는 물건이 다 다를 것입니다. 아마 서로의 대답을 들으면서 어, 나는 뭐 저 물건 그저 그런데 왜 저걸 보물처럼 여기지 할 수 있습니다. 사람마다 보물처럼 여기는 대상이 비슷하거나 혹은 다 다를 수 있는데요. 어, 나이에 상관없이 또 가치관에 상관없이 또 과거나 현재나 미래에 상관없이 모든 사람이 보물처럼 여겨야 하는 게 있습니다. 그것은 천국입니다. 왜 모든 사람이 천국을 보물처럼 여겨야 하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 그 이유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인 십삼 장에는 예수님이 큰 무리들과 제자들에게 하신 여러 가지 비유가 나옵니다. 씨 뿌리는 비유부터 또 겨자씨와 누룩 비유, 또 가라지 비유가 나오고 오늘 함께 읽은 밭에 감추인 보화 비유, 그리고 진주장사 비유, 물고기 잡는 그물 비유가 나옵니다. 예수님이 무리들에게 비유를 말씀하실 때 제자들은 예수님께 어찌하여 그들에게 비유를 말씀하는지 묻습니다. 제자들의, 제자들의 질문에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예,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보지 못하며 들어도 듣지 못하며 깨닫지 못함이니라. 아멘. 이렇게 말씀하신 예수님은 이사야, 이사야의 예언을 언급하시면서 너희 눈은 봄으로 너희 귀는 들음으로 복이 있다 하십니다. 제자들에게 비유에 대해 말씀하신 예수님은 계속해서 무리들에게 비유를 말씀하시는데 마태복음 기자는 예수님의 그런 모습에 대해서 십삼 장 삼십사 절과 삼십오 절에서 이렇게 기록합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모든 것을 무리에게 비유로 말씀하시고 비유가 아니면 아무것도 말씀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내가 입을 열어 비유로 말하고 창세부터 감추인 것들을 드러내리라 함을 이루려 하심이라. 예수님은 창세부터 감추어진 것들을 비유를 통해서 드러내십니다. 창세부터 감추인 것이라 하면 말할 수 없이 귀한 것일 텐데 예수님은 그런 귀한 것을 드러내실 때 사람들에게 친숙한 여러 가지 비유를 사용하십니다. 어떻게 보면 누구라도 할 수 있는 비유라서 그 속에 담긴 진리가 가볍게 여겨지는 것 같지만 예수님은 이해하기 쉬운 비유를 통해서 창세부터 감추인 것을 드러내십니다. 무리들에게 여러 비유를 말씀하신 예수님은 무리를 떠나서 제자들과 함께 집으로 들어가십니다. 그리고 그 집에서 제자들을 두고 오늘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비유를 통해 천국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를 드러내시는데 천국에 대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예수님의 이 비유는 도시에 살고 있는 저희들에게는 그리 와닿지 않는 비유입니다. 하지만 이 당시의 제자들에게는 확 와닿는 비유여서 이 비유가 어떤 상황을 두고 하신 비유인지 금방 알았을 겁니다. 제자들이 이해한 상황을 조금 풀어서 이야기처럼 설명해 보겠습니다. 한 사람이 밭을 갈고 있었습니다. 이 사람이 가는 밭은 자기 밭이 아니었습니다. 밭 주인이 대신 밭을 갈아달라고 해서 일꾼으로 고용되어서 밭을 가는 중이었습니다. 한참 밭을 가는데 턱 하고 걸리는 게 있었습니다. 흙 속에 뭐가 있구나 싶어서 흙을 파보니 입이 떡 벌어지는 보화가 거기에 묻혀 있었습니다. 그 보화는 언제인지는 모르겠지만 집을 떠나야 했던 어떤 사람이 보화를 안전하게 숨겨두기 위해서 묻어둔 것이었습니다. 만약 보화의 주인이 살아있었다면 그것을 파내어 갔을 텐데 보화가 그대로 묻혀있는 것을 보면 주인이 집으로 돌아오지 못하고 죽었던 것 같습니다.
주인 잃은 보화는 그렇게 오랫동안 아무도 모른 채 밭에 묻혀 있다가 밭을 가는 한 사람에게 발견된 것입니다. 보화를 발견한 사람은 누가 볼세라 얼른 흙을 덮어두고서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자기 소유를 말 그대로 박박 긁어서 돈을 만든 뒤 밭주인에게 가서 밭을 팔라고 말했습니다. 만에 하나 밭주인이 그 보화의 주인이거나 또 그 보화의 존재를 알고 있다면 단박에 거절했을 텐데 밭주인은 보화의 존재를 몰랐습니다. 그래서 자기 밭을 갈던 사람에게 보화가 묻힌 밭을 팔았습니다. 밭을 산 사람은 그리 부유한 사람이 아니었을 겁니다. 만약 부유한 사람이었다면 밭을 사려고 소유를 다 팔지 않았을 겁니다. 감추인 보화를 모르는 다른 사람들의 눈에는 그 사람이 이상하게 보였, 보였을 겁니다. 어, 가지고 있는 것을 다 팔고 밭을 사면 당장 먹고 사는데 문제가 생길 텐데 뭘 믿고 무모하게 행동하는지 이해가 안 되었을 겁니다. 어쩌면 그와 친한 사람들은 그러지 말라고 말렸을 수도 있습니다. 감추인 보화를 모르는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건 그건 밭을, 사, 밭을 산 사람에겐 아무 문제가 안 되었을 겁니다. 그런 시선들은 값진 보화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었을 테니까요. 자기 소유를 다 팔아도 전혀 아깝지 않은 보화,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보는지는 아무 문제가 안 되게 만드는 귀한 보화. 예수님은 천국이 그런 보화와 같이 말할 수 없이 귀한 것임을 비유를 통해서 드러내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세례 요한이 붙잡힌 뒤 갈릴리에서 사역을 시작하실 때 이런 구절로 사역을 시작하셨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여러분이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고 계신다면 예수님이 외치신 그 천국은, 모든 소유를 팔아도 아깝지 않은 그 천국은 여러분의 천국으로 허락되었습니다. 저 여러분이 우리에게 허락된 천국을 바라볼 때 보화를 발견한 사람과 같이 바라보면 좋겠습니다. 천국이 얼마나 귀한 것임을 깨달아 알아서 내가 가진 그 어떤 소유보다 천국이 귀하다는 그런 고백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만약 어떤 사람이 세상에 귀한 것도 많은데 왜 천국이 가장 귀하다 하느냐 물으면 우리는 뭐라고 대답할 수 있을까요? 아니, 다른 사람이 묻기 전에 스스로에게 나에게 왜 천국이 귀한 보물일, 보물일까? 왜 천국을 보물처럼 여겨야 하는 건가 자문해 보면 어떻게 대답할 수 있을까요? 천국은 왜 귀한 보물인가 하는 질문에 이렇게 답할 수 있겠습니다.
천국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허락되었기 때문입니다. 천국은 아무 값 없이 우리에게 허락된 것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 죽음을 통해 우리에게 허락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대속의 제물로 이 땅에 있는 귀한 것들을 준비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예수님을 대속 제물로 준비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예수님을 대속 제물로 준비하셨다는 이 사실은 때때로 우리에게 무덤덤하게 여겨질 때가 있습니다. 신앙생활을 해오면서 계속해서 들어왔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우리에게 무덤덤해졌다고 해서 진리의 무게가 가벼워지는 것은 아닌데 우리는 이 진리가 얼마나 영광스러운 것인지를 깜빡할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온 세상을 창조하신 분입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는 이 선포에 하나님이 어떤 영광을 가지셨는지가 녹아 있습니다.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은 눈에 보이는 모든 것과 눈에 보이지 않는 모든 것의 주인이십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얼마나 큰지는 구약 성경에 나오는 장면을 통해 엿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아주 조금 보여주신 영광 앞에서 그 넓은 홍해는 힘을 잃고 반으로 갈라졌습니다. 그리고 팔공산보다 더 높은 시내산은 하나님의 영광 앞에서 부들부들 떨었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심은 천사들조차 얼굴과 발을 가린 채 성전이 뒤흔들릴 만큼 찬양해야 하는 그런 무게였습니다. 그 무한하시고 영원하시고 불변하신 하나님, 하늘의 하늘이라도 감히 감당할 수 없는 그 하나님과 동일한 영광과 거룩함을 가지신 하나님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래서 이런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실 때, 그리고 변화산에서 변형하셨을 때 하나님은 예수님을 향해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말씀하셨습니다. 무한하고 영원하고 불변하는 영광과 거룩하심을 가진 하나님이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한다면 예수님이 하나님께 얼마나 귀하고 귀한 독생자이겠습니까? 그런 독생자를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대속제물로 내어주셨고 저주받은 나무 십자가에 못 박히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저주받은 나무 십자가 위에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절규하셔도 하나님은 물러서지 않으시고 저와 여러분을 향한 사랑을 십자가를 통해서 확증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저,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시기 위해, 저와 여러분에게 천국을 허락하시기 위해 예수님으로 값을 치르신 것입니다.
왜 천국이 귀한 보물인가 하는 질문에 우리가 답해야 하는 말은 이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천국이 나에게 허락되었습니다. 그래서 천국은 말할 수 없이 귀한 보물입니다. 이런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왜 천국이 귀한 보물인가에 대한 답으로 우리는 또 이렇게 답할 수 있습니다. 천국을 받을 수 없는 자가 천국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천국과는 상관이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은 밭에 보화가 감추어져 있다면서 열심히 파다 보면 턱 걸릴 때가 있겠지, 자기 하기 나름이 아닌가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다고 말씀합니다. 언제부터 묻혀 있었는지는 모르겠지만 보화는 계속해서 밭에 묻혀 있었습니다. 모르긴 몰라도 많은 사람들이 밭농사를 지으면서 밭을 갈았을 겁니다. 보화를 발견한 사람이 유독 성실해서 보화를 발견했을까요? 그 사람의 능력으로 보화를 발견했을까요? 다른 사람들은 모두 다 불성실해서 보화를 발견하지 못했을까요? 천국은 사람의 어떠함으로 발견하는 것이 아닙니다. 천국은 사람의 어떠함과 상관없이 은혜로 발견되어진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라고 사도 바울은 기록했습니다. 그 모든 사람 중에 저와 여러분도 들어 있습니다. 천국은 죄를 가지고 태어난 자들이 자신들의 능력으로, 자신들의 성실함으로 발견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죽었다 깨어나도 죄인은 천국을 발견할 수 없습니다. 거룩하심이 무한하고 영원하고 불변하신 하나님이 예비하신 곳이 천국입니다. 그런 천국을 죄인들이 스스로의 힘으로 발견할 수 있을까요? 지금도 회개하지 않은 죄인들에게 천국은 철저히 감추어져 있습니다. 죄와 사망의 권세에 잡혀있는 자들에게 천국은 철저하게 감추어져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죄와 사망의 권세에 잡혀있던 자들이었습니다. 저와 여러분에게도 천국은 철저하게 감추어져 있었습니다. 그런 우리, 우리들에게 천국이 발견되어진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면서 우리로 하여금 천국을 보게 하시고 영원히 허락하신 것입니다. 영원히 천국을 발견하지 못할 뻔했던 죄인, 죄인들인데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천국을 귀한 보물로 가지게 하신 것입니다.
천국을 받을 수 없는 자가 천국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천국은 우리에게 말할 수 없이 귀한 것입니다. 이 땅을 살아가실 때 발견한 그 보화를 계속 들여다보시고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천국을 허락하실 때 다시 땅을 파고 묻어두라고 하셨을까요? 매일매일 되새기면서 천국을 소망하며 기대하라고 주신 게 아닐까요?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 허락하신 이 천국, 받지 못할 죄인에게 허락하신 이 천국을 기뻐하시고 즐거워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땅의 많은 사람들에게 천국이 감추어져 있습니다. 이 땅의 삶이 다인 줄 알고 자기 소견에, 소견에 오른 대로 자기 자신을 위해 살고 있습니다. 그것을 생각하면 천국을 발견한 성도는 매일매일 감격하며 감사하는 것이 마땅한 태도이겠습니다. 하지만 때때로 우리는 육신의 연약함으로 인해서 천국을 잊고 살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빗대어 말해보면 땅에 묻힌 귀한 보화를 발견하고 내 것으로 이미 소유했음에도 그 기억을 잃어버린 것처럼 무덤덤하게 살 때가 있습니다. 이런 표현이 어떨지 모르겠지만 말할 수 없이 귀한 보화가 흙으로 다시 덮여져서 잘 안 보이게 되고 감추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여러분은 보화를 계속 들여다보면서 기뻐하고 계신가요? 아니면 보화가 흙으로 덮여져 있으신가요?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천국이라는 놀라운 보화를 받았지만 이 세상을 살아갈 때 그 보화가 자꾸 가리워집니다. 우리가 가진 보화를 자꾸 가리는 것, 그게 뭘까 생각해 보다가 요한일서의 구절이 생각났습니다. 요한일서 이 장 십오 절 십육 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 이, 이생의 자랑이 이 세상에 가득한데 성도로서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때론 그것에 이끌려서 세상으로부터 온 것에 영향을 받는 것 같습니다. 이런 것들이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닌데도 육신의 연약함으로 인해서 이런 것들을 추구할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 이것을 다르게 표현하면 내 자아의 욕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천국을 다르게 표현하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내가 주인 되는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포함한, 포함한 모든 것의 주인이 되는 나라, 내 소견이 앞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절대 기준이 되는 나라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의인으로 인정받고 천국을 받게 되는 것은 우리의 어떠함에 있지 않습니다. 예수님과 연합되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 나가기 때문에 의인으로 인정받고 천국이라는 귀한 보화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 세상을 살아갈 때 내 자아를 앞세우고 내 소견을 앞세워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깨어있지 않으면 어느새 내 자아가 살아나고 내 소견이 목소리를 높입니다. 예수님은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하셨습니다. 매일매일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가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의 보화를 덮고 있는 것들이 쓸려나가고 다시 귀하고 귀한 보화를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생활하다 보면 먼지가 생각보다 빠르게 쌓입니다. 깨끗하게 보여도 손가락, 손가락으로 슥 닦으면 먼지가 반달 모양으로 손가락에 붙습니다. 천국이라는 보화에도 먼지가 자주 쌓이는 것 같습니다. 매일매일 경건의 훈련을 통해 말씀, 말씀과 기도를 통해 내 자아를 부인하며 먼지를 계속 걷어내시기 바랍니다. 때때로 매일 말씀 보고 기도하는 것을 쉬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하루쯤이야 어떨까 하면서 쉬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쉽지 않으시겠지만 매일 말씀과 기도에 힘쓰시기 바랍니다. 매일매일 말씀과 기도가 쌓이면 우리, 우리 자아가 드러나는 순간들이 점점 줄어들게 됩니다. 내 소견을 앞세울 때가 점점 줄어들게 됩니다. 말씀과 기도라는 경건의 훈련을 통해서 내 자아가 부인되는 순간들이 점점 늘어나게 될 것입니다. 말씀과 기도하는 일에서 물러나지, 물러나지 마시고 끈기 있게 버티면서 나가시기 바랍니다. 그러할 때 우리에게 허락되어진 천국이라는 보화도 매일 빛을 낼 것입니다. 우리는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점점 더 내 자아를 부인하게 되는데요. 하나님은 또 다른 방법으로 내 자아를 부인하게 하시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또 다른 방법은 고난입니다. 시편 기자는 고난에 대해서 이렇게 노래했습니다. 고난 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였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나이다.
고난 당하기 전에는 내 자아의 욕심을 따라 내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지만 고난을 통과하면서 인내하는 동안 내 자아가 꺾이게 되고 내 소견이 뒤로 물러나게 됩니다. 삶에서 만나, 만나게 되는 고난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내가 원하지 않는 힘겨운 상황에 놓이기도 하고 나와 맞지 않는 껄끄러운 사람과 계속 있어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속이 상하고 마음이 답답해지는 그런 고난 속에 있을 때 처음엔 마음이 편하지 못하고 우리 입에서 나오는 말도 거칠어질 수 있습니다. 왜 내가 이런 상황에 있어야 하고 왜 이런 사람과 있어야 하나 하면서 한숨 쉴 수 있습니다. 처음엔 이해되지 않고 삼켜지지 않는 상황과 사람이지만 고난을 통과하면서 인내하다 보면 하나님의 은혜로 고난을 바라보는 시각이 달라지게 됩니다. 내가, 내가 겪는 상황이 우연히 생긴 것이 아니고 내가 만난 그 사람이 어쩌다 만나, 만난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성도의 삶에 우연은 없습니다. 성도가 만나는 여러 상황과 사람들은 하나님의 선하신 주권 아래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입니다. 우리의 생각이 하나님의 허락하심과 하나님의 주권에 이르게 될 때 거기에서부터 내 자아가 힘을 잃기 시작하고 내 소견, 내 소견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앞세우게 됩니다. 고난을 당하게 될 때, 마음이 어렵고 힘들어질 때 쉽지는 않겠지만 하나님이 고난을 통해 나를 만지고 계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제가 삼자의 입장에서 쉽게 말하는 것 같아 죄송하지만 시편 기자의 고백이 고난 속에 있는 여러분의 고백이 되길 소망합니다. 시편엔 고난 당한, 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했습니다. 주의 은혜로 고난을 바라보는 우리의 시선이 달라지길 소망합니다. 주위에 고난 속에서 힘들어하는, 힘들어하는 지체들이 보이실 때 주의 몸된 교회가 함께 움직이길 소망합니다. 기도하, 기도할 수 없을 만큼 지친 지체가 보이시면 우리가 그 짐을 대신 질 수 있습니다. 한 몸된 지체가 사랑하는 마음으로 간구하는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시고 응답하실 겁니다. 내가 십자가에 죽은 것이 아닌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대속 죽음을 내 죽음으로 인정하신 하나님이 지체를 대신해서 드리는 그 기도를 가볍게 여기지 않으실 겁니다. 누구라도 피하고 싶은 것이 고난이지만 하나님이 그 고난을 사용하실 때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은 예수님의 비유를 통해서 천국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 왜 모든 사람이 천국을 보물처럼 여겨야 하는지 살펴보았습니다. 우리의, 우리의 소유가 된 천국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주어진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세상의 많은 사람들에게 아직도 천국은 감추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었다면 저와 여러분도 그들처럼 천국을 발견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로 받을 수 없는 자가 천국을 받았다는 것을 생생하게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매일매일 말할 수 없이 귀한 보화인 천국을 바라보시면서 기쁨과 소망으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